어, 구 번, 아, 십이 번. 집 근처 가게에서 한 개에 팔백 원인 음료가 할인 매장에서는 한 개에 오백 원이라고 한다. 팔백 원짜리가 있었고 오백 원짜리가 있다. 할인 매장에 다녀오는데 왕복 교통비가 천육백 원 든다고 할 때, 그러면은 원래 집 근처에선 팔백 원인데 할인에서는 오백 원이고 여기에는 왕복 차비가 천육백 원 든다고 하네요. 차비고 뭐건 간에 시간이 걸리잖아요. 여러분 공부해야죠. 예, 이런 데 갔다 오면 안 돼요. 예, 교통비가 천, 천육백 원이 든다고 할 때 음료수 몇 개 이상을 사는 경우에 할인 매장을 가는 경우, 것이 더 유리한지 구하시오. 뭐 이럴 수도 있겠네요. 마트 가고 그럴 때. 그럼 일단은 몇 개인지 모르니까는 우리는 그냥 편하게 X개라고, 몇 개, 이걸 X라고 개라고 하면 되죠. 여기 X는 개수 이렇게 써도 되지만은 지문에다가 바로 X라고 써놓으세요. 몇 개, X 이렇게. 그 다음에 일 번 식스죠. 팔백 곱하기 X가 여기서는 오백 곱하기 X 플러스 천육백인데 이제 이것만 해석하면 돼요. 유리하대요. 얘가 더 유리하다. 유리하다는 거는 얘가 더 크다는 얘기죠. 맞아요? 아니죠. 가격이잖아요. 가격이 유리하다는 건 싸다는 얘기예요. 돈 많이 내면 유리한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싼 거다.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는 부등호 꼭 생각해야 돼요. 유리한 건 가격이 싸, 싸다. 작은 거. 이게 더 작다라는 뜻이라고요. 그럼 이제 계산하면 되죠. 그럼 삼백 엑스가 이렇게 될 거고 X는 삼백이니까는 나눠지니까 이렇게 되겠죠. 몇 개 이상 사는 경우 한마디로 이거는 오 점 엑스엑스니까는 여섯 개 이상, X는 여섯 개 이상이니까는 답이 육 나오겠네요.